똑똑똑. 안녕하세요. 포레스트렌드 청년지부에서 나왔는데요. 혹시 시간 괜찮으시다면 인상이 되게 좋아 보이시는데 저랑 마술 하나 보시면서 이야기 하나 나눠보시는 게 어떨까요? 저에게 많이 베풀어 드리고 있거든요. 네, 감사합니다. 그럼 마술 시작하겠습니다. 이 나뭇가지 되게 평범해 보이죠? 그런데 이 나뭇가지로 당신들의 마음의 상태를 알 수 있다고 하는데요. 믿기지 않는다고요? 제가 한 두 가지 정도 한번 시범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러면 첫 번째, 이렇게 하면 나뭇가지가 휘는 게 보이시죠? 만약에 이게 휘어 보이지 않는다면 되게 지쳐있는 상태입니다. 두 번째, 이렇게 하면 나뭇가지 짧아 보이는 거 아시죠? 그런데 나뭇가지가 아무런 변화가 없어 보인다면 되게 피곤한 상태인 겁니다. 여러분, 이런 상태 어떻게 해결해야 할까요? 숲으로 가세요. 혹시 숲이 가기 힘드시다고요? 너무 시간이 없으시다고요? 그렇다면 이 나뭇가지 지금 10,000원에 파격 할인 행사하고 있으시니까 이거 하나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부적으로 가지고 있으면 아주 좋은 상품입니다. 그리고 지금 이 나뭇가지 하나 사시면 저희가 정말 큰 맘 먹고 서비스 준비했는데요. 이거 되게 좋은 티셔츠거든요. 제15차 세계산림총회 이 티셔츠 무료로 드립니다. 나뭇가지 하나 사시면 피로도 풀고 예쁜 티셔츠도 얻고 일석이조죠. 찰칵 찰칵 찰칵.